오늘 하세나 본문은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말 아래에나 침상 아래에 두겠느냐? 등경 위에다가 두지 않겠느냐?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Jesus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새겨 들어라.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만큼 너희에게 되질하여 주실 것이요. 덤으로 더 주실 것이다. 가진 사람은 더 받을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Jesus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낟알을 낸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Jesus께서 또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길까? 또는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겨자씨와 같으니 그것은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에 있는 어떤 씨보다도 더 작다. 그러나 심고 나면 자라서 어떤 풀보다 더 큰 가지들을 뻗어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Jesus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로 이와 같이 많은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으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다.
오늘 본문에서도 Jesus께서 말씀하신 몇 가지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사람들은 등불을 말 아래나 침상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다 두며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라고 하셨습니다. 등불은 주위를 밝혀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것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따르면 등불은 말씀에 대한 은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등불을 Jesus의 말씀 그리고 Jesus을 통해 나타날 하나님 나라로 볼 수 있습니다. 등불을 말 아래나 침상 아래 둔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Jesus의 통치를 거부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Jesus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 나라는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 없습니다. 오해를 받고 저항을 받을 수는 있지만 Jesus께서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드러나고 나타날 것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서 되질하여 주다, 개역개정에서는 헤아리다 라고 쓰여진 단어는 측량하다, 판단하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각각의 용량이 다른 되박이 몇 개 있다고 했을 때 어떤 되박으로 곡식을 담는가에 따라서 그 양이 달라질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되박을 사용하여 그 말씀을 듣고 나의 마음에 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같은 시간과 같은 장소에서 같은 예배를 드리고 같은 말씀을 듣는다고 해도 누군가는 은혜를 누리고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차이는 어떤 되박을 가지고 말씀 앞에 있는가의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잊는 것까지 이를 것입니다. Jesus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자들의 마음은 강팍해져서 약간이나마 깨닫고 있었던 것마저 빼앗기고 쓸모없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의 의미는 말씀을 잘 경청하여 듣고 깨달으라는 촉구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은 스스로 자라난 씨의 비유입니다. 여기서는 씨가 자라고 열매를 맺는 과정에서 인간은 별다른 역할을 하지 않으며 씨가 자생력을 가지고 스스로 열매를 맺는 것을 강조합니다. 씨 뿌리는 사람은 그저 땅에 씨를 뿌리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땅에 씨가 뿌려지면 싹을 낸 후 이삭을 내고 그 다음에는 나단을 냅니다. 그리고 열매가 익으며 때가 될 때 추수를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은 앞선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 좋은 땅 등 씨가 어디에 뿌려졌느냐에 따라 열매를 맺느냐 맺지 못하느냐가 결정되는데 비해 스스로 자라는 씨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란 인간의 노력과 행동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가 사람의 노력과 수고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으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극적으로 완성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땅에 뿌려진 씨가 자라나 알곡이 맺히며 추수할 때가 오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완성되어 가고 있음을 확신하고 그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에 나오는 겨자씨의 비유의 내용은 매우 간단합니다. 세상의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씨인 겨자씨 하나를 땅에 뿌려진 후 자랐는데 땅의 모든 풀보다 커졌다는 내용입니다. 겨자는 기껏해야 높이 일, 이 미터밖에 자랄 수 없는 풀입니다. 그런데 비유에서 겨자가 자라 큰 가지를 내어 공중의 모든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어 쉴 수 있을 만큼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정도가 되려면 큰 나무가 되어야 하는데 이처럼 겨자씨 비유는 뿌려진 씨는 모든 씨보다 작았는데 자란 후에는 모든 풀보다 크다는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겨자씨는 Jesus의 말씀 혹은 넓게는 Jesus과 제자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 미미해 보입니다. Jesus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나사렛 출신이고 제자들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커져갈 것이고 가장 큰 나라가 될 것입니다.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크게 성장한다는 것은 구약의 여러 말씀들을 암시하는데 특히 에스겔 삼십일 장 육 절 너의 큰 가지 속에서는 공중의 모든 새가 보금자리를 만들고 가는 가지 밑에서는 들의 모든 짐승이 새끼를 낳고 그 나무의 그늘 밑에서는 모든 큰 민족이 자리 잡고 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를 통해서 Jesus께서 뿌리신 말씀, Jesus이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는 세계적인 차원으로 확대되어 이스라엘을 넘어 모든 이방 민족까지 포함될 것을 보여줍니다. Jesus은 청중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그들의 이해 수준에 맞춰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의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 진실하게 추구하는 자들을 도전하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Jesus에 대한 오해가 컸습니다. Jesus을 메시아로 믿었다고 하더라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존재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Jesus의 비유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관심을 갖는 구경꾼과 신실한 제자들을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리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더라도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Jesus께서 설명이나 답변 없이 넘어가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Jesus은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Jesu님 자신과 Jesus의 사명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에 대해 깨닫고 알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Jesus의 말씀과 진리는 절대로 숨기거나 감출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Jesus의 말씀은 우리를 빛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들을 때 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기대와 소망으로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혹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모든 것을 알게 해주시는 Jesus께서 친히 설명해 주시길, 또한 성령님께서 선생님 되어 주시길 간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진리를 깨닫는 모든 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가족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각자 기도 제목을 나누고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 자녀는 부모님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